다음은 제이 절 형의 양정입니다. 제오십일 조 양형의 조건은 형을 정함에 있어서는 다음 사항을 참작하여야 한다고 규정하며 범인의 연령, 성행, 지능과 환경, 피해자에 대한 관계, 범행의 동기, 수단과 결과, 범행 후의 정황 등을 들고 있습니다. 형법 제오십이 조 자수, 자복입니다. 죄를 지은 후 수사기관에 자수한 경우에는 형을 감경하거나 면제할 수 있다. 자수는 범인이 스스로 수사책임관서에 자기의 범행을 자발적으로 신고하고 그 처분을 구하는 의사표시를 말한다고 합니다. 가령 수사기관의 직무상 질문 또는 조사에 응하여 범죄 사실을 진술하는 것은 자백일 뿐 자수로는 되지 않습니다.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여 처벌할 수 없는 범죄의 경우에는 피해자에게 죄를 자복하였을 때에도 형을 감경하거나 면제할 수 있다고 규정합니다. 형법 제오십삼 조 정상 참작 감경은 범죄의 정상에 참작할 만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그 형을 감경할 수 있다고 규정합니다. 형법 제오십사 조 선택형과 정상 참작 감경은 한 개의 죄에 정한 형이 여러 종류인 때에는 먼저 적용할 형을 정하고 그 형을 감경한다고 명시합니다. 형법 제오십오 조 법률상의 감경입니다. 제일 호는 사형을 감경할 때에는 무기 또는 이십 년 이상 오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금고로 한다고 합니다. 제이 호는 무기징역 또는 무기금고를 감경할 때에는 십 년 이상 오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금고로 한다. 제삼 호는 유기징역 또는 유기금고를 감경할 때에는 그 형기의 이분의 일로 한다. 제사 호는 자격상실을 감경할 때에는 칠 년 이상의 자격정지로 한다. 제오 호는 자격정지를 감경할 때에는 그 형기의 이분의 일로 한다. 제육 호는 벌금을 감경할 때에는 그 다액의 이분의 일로 한다. 제칠 호는 구류를 감경할 때에는 그 장기의 이분의 일로 한다. 마이너스 제팔 호는 과료를 감경할 때에는 그 다액의 이분의 일로 한다. 제이 항 법률상 감경할 사유가 수개 있는 때에는 거듭 감경할 수 있다. 형의 감면 사유와 가중 감경의 순서에 대해 심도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두 문자로 정리한 표를 보겠습니다. 필요적 감면 사유는 중자장입니다. 중지미수, 자수의 특례 규정, 그리고 장물범과 본범이 직계 배우자, 동거친족인 경우가 해당됩니다. 필요적 감경 사유는 농방입니다. 농아자와 방조범이 여기에 속합니다. 임의적 감면 사유는 불과자사입니다. 불능미수, 과잉방위, 과잉피난, 과잉자 구행위, 자수와 자복, 사후적 경합범이 나중에 발각된 경우가 포함됩니다. 임의적 감경 사유는 장작해 법미입니다. 장애미수, 장량감경, 해방감경, 범죄단체 조직죄, 심신미약자가 여기에 속합니다. 필요적 감면 사유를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실행에 이르기 전에 자수한 경우 필요적 감면이 되는 죄는 가스통 내외사방 폭발입니다. 가스 전기 등 공급 방해죄 방류죄, 통화 위조 변조, 내란죄 내란 목적살인, 외환죄, 외국에 대한 사전죄, 방화제일수죄는 제외, 폭발물 사용죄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재판징계 처분이 확정되기 전에 자백 또는 자수한 경우 필요적 감면이 되는 죄는 위험우입니다. 위증죄, 허위감정통역 번역죄, 무고죄가 포함됩니다. 증거인멸죄는 제외합니다. 해방감경은 미성년자, 약취유인죄, 인질상해 치상죄, 인질강요죄, 인신매매 미수범 포함과 해당되는데 두 문자는 약인매상효입니다. 반대로 해방감경이 인정되지 않는 경우는 강도체감으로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인질살해, 인질치사, 체포감금, 인질강도는 제외됩니다. 이제 형법 제오십육 조 가중감경의 순서입니다. 형을 가중감경할 사유가 경합하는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순서에 따른다고 규정합니다. 형량 계산 순서를 나타내는 두 문자는 각 총상선누법 경작입니다. 각칙 조문, 총칙상 특별교사방조, 상상적 경합, 형의 선택, 누범, 법률상 감경, 경합범, 정상참작의 순서로 적용됩니다. 형법 제오십칠 조 판결선고전 구금일수의 통산입니다. 제일 항 판결선고전의 구금일수는 그 전부를 유기징역, 유기금고, 벌금이나 과료에 관한 유치 또는 구류에 산입한다. 제이 항 전항의 경우에는 구금일수의 일 일은 징역, 금고, 벌금이나 과료에 관한 유치 또는 구류의 기간의 일 일로 계산한다. 다음은 형법 제오십팔 조 판결의 공시입니다. 피해자의 이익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피해자의 청구가 있는 경우에 한하여 피고인의 부담으로 판결 공시의 취지를 선고할 수 있다. 피고 사건에 대하여 무죄의 판결을 선고하는 경우에는 무죄 판결 공시의 취지를 선고하여야 한다. 다만 무죄 판결을 받은 피고인이 무죄 판결 공시 취지의 선고에 동의하지 아니하거나 피고인의 동의를 받을 수 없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피고 사건에 대하여 면소의 판결을 선고하는 경우에는 면소 판결 공시의 취지를 선고할 수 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